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상균이 아저씨입니다.
네, 저번에 저희가 김건모 씨 강간 혐의로 고소당한 사건에 대해서 컨텐츠를 한번 찍었었죠.
네. 네. 네.
과연 누구의 핑계일까? 뭐 지금도 저희가 수사 자료가 없기 때문에 100% 정확히 예측하거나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그 당시엔 더 그랬습니다.
그렇죠.
강용석 변호사가 오늘 그때 고소 대리인으로서 고소했고, 오늘 강용석 변호사 특집인가요 오늘?
준 거 있다 그러니까. 네. 특집이죠, 오늘.
그때 당시에 저희가 누군가는 거짓말을 하고 있고 누군가는 진실을 얘기할 텐데 지금으로서 알 수는 없다, 수사를 지켜봐야 된다 했는데 이번에 어느 정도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증거들이 나왔죠.
네. 문자 메시지. 네, 나왔습니다.
뭐죠 그게?
그 성범죄를 당했다고, 강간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그 여성이 김건모와 2017년 4월에 그 성범죄가 일어났던 날 때가 2016년 8월인데 2017년 4월에 약 6개월 비행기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김건모 씨에게 크크크 같은 비행기 탔어? <laughs> 크크크크크크.
아니, 정확히 해줘야죠.
예.
크크크 같은 뱅기 탓 오 크크크.
아, 꼴보기 싫어.
아니 진짜야. 아니. 그 tone and manner를 읽어줘야죠.
<laughs> 네, 네, 맞아. 톤앤매너. 아, 그런 톤앤매너.
tone and manner를 정확하게 해야지.
그러니까 다르다.
왜냐면 그 상대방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감정과 친밀감이 엄연히 다른 얘기예요.
친밀감이 다르다.
김변 얘기대로 그 강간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시점이 2016년 8월인데 그로부터 6개월 뒤인 2017년 4월에 제주도에서 서울 올라오는 비행기에 우연히 이 두 사람이 동시에 탄 거예요.
네.
여자 A씨라고 할게요. 이 A씨가 김건모 씨한테 이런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근데 김건모 씨가 일십.
네.
이게 카톡인지 문자 메시지인지는 모르겠는데 답장을 안 했어요.
일십. 네.
안 한 부분에 대해서 김건모 씨는 그 번호가 저장이 안 돼 있어서 답을 하지 않았다.
누군지 몰랐다.
이제 또 이 A씨의 고소대리인인 강용석 변호사는 이렇게 얘기하죠. 이 A씨가 그 비행기 안에서 김건모 씨를 쳐다봤는데 김건모가 움찔하면서 쌩깠다. 보고도 못 본 척했다.
아, 나 용석이 형 못 믿어요.
<laughs> 이제 못 믿겠어요?
아, 나는 못 믿겠어, 용석이 형. 이제 못 믿겠어요.
<laughs> 조만간 고발인과 피고발인으로서 고발인 김상균, 피고발인 강용석으로서 대질신문한다.
아, 예. 야, 빼도 박도 못하게 만드는구나. 아, 아, 아,
아니야, 당신이 고발하면 저도 같이 공동 고발인으로 들어갈게요.
네.
내가 어떻게 당신을 혼자 보내겠습니까?
네, 네. 고마워요.
어차피 상균이 아저씨 없으면 저도 유튜브 못해요.
고마워요, 호인이 아저씨.
<laughs> 나를 위해서 우리 고마워요.
오늘 머플러 예쁘네요.
너들 당신도 이쁘네요.
머플러 요즘 힘줘요. 아, 고마워요.
근데 이제 김건모 씨는 아까 얘기한 대로 누군지 몰라서 답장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어쨌든 뭐 답장을 뭐 했는지 아니 답장 안 했다면 A 씨가 보낸 문자 메시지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과연 강간 피해자가 가해자한테 보낼 수 있는 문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제가 봤었을 때 이게 만약에 전후의 문자 메시지가 존재를 하고 이게 첫 문자가 아니라고 하면 그러면은 그 전후의 맥락을 살펴봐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이게 지금 기사의 뉘앙스로 봤었을 때는 뜬금없이 우연히 만나가지고 몇 개월 만에 크크크 같은 비행기 탔또 크크크라고 보냈다는 거는 네, 드라이하게
기사에 되게 드라이하게 괄호치고 같은 비행기 탔어로 추정됨 이렇게 나와요.
추정돼. <laughs> 아우, 그 기자분 굉장히 친절한데?
아니, 김 변호사 씨처럼 같은 시각을 갖고 있던 거예요. 정확히 전달해줘야겠다.
그래서 이게 예를 이러면 좀 달라질 수 있죠. 김건모 씨가 같은 비행기 탔네? 잘 지냈어? 잘 있었어? 이런 게 만약 먼저 있었고 그다음에 같은 비행기 탔어? 이러면은 그러면은 그래도 뭔가 좀 이 여자분이 뭔가 좀 할 말이 생기는데 갑자기 뜬금포로 먼저 보냈다고 하면은 저는 만약에 제가 이 여자분이 저한테 찾아와서 자기 진짜 강간당했고 억울하니까 고소해달라고 했었을 때 이 문자 메시지의 존재가 만약 첫 시작이 이거였다고 하면 저는 이 사건 안 합니다.
먼저. 그렇지. 흘리는지.
왜냐면 내 능력으로 못 이기니까.
그리고 김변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이 문자 메시지는 여성분이 먼저 보낸 거라고 해요. 지금 보도상으로 그런데 김변 얘기대로 근데 강간 가해자라면 김건모 씨가 먼저 그렇게 보냈어요.
보도상으로.
나도 봤는데 너 이 비행기 탔구나 이랬는데 강간 피해자라면 위축돼서 보낼 수 있습니다. 아예 무시할 수도 있지만 분명히 그렇게 보낼 수 있어요. 근데 전후에 그런 사정이 없고 먼저 이렇게 했다. 이거는 강간 범죄 피해자로서 하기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례적이죠.
강간죄의 법익이 자기 성적 자유결정권을 침해당하는 거고 굉장히 중요한 법익입니다.
성적 자기결정권. 그렇죠.
근데 뭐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나의 뭐 신체에 위해를 가하는 누군가 나한테 상해를 가했어요. 내가 김 변호사 씨랑 뭐 아는 사이인데 알죠? 그 이종격투 수련자고 내가 깝치다가 뒤지게 맞은 거야. 근데 내가 억울해.
네. 네.
나는 그렇게 잘못한 게 없는데 이 아저씨가 본인의 피지컬과 그 격투 실력으로 나를 뒤지게 팼어요.
말만 이러죠?
근데 만약에 6개월 뒤에 그러고 나서 사과도 없었어요.
<laughs>
근데 되게 나를 짓밟은 행위잖아요, 사실은. 근데 6개월 뒤에 내가 상균 씨를 제주도에서 서울 오는 비행기에서 봤어. 근데 여러분 제가 갑자기 크크크 상균 씨 비행기 탔네?
먼저.
크크크 이런다고 해봐요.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경험칙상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뭐 뒤에다 크크크 비행기 탔네? 내가 곧 널 죽이러 간다 이러면 모르겠지만,
아예 정말 피해자라면 둘 중에 하나겠죠. 가서 내가 너무 화가 나서 뒤에서 그 뭐 습격을 한다거나 아니면 저기 피해가지고 안 마주치게 하는 게 일반적이겠죠.
네.
근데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사실은 지금으로서는 김건모 씨의 조금 더 힘이 실어지는 부분이 아닐까.
네. 네.
또 있죠.
네.
2018년에
2018년에 갑자기 이 피해를 주장한 A씨가 미투 운동을 언급하면서 사과할 마음이 없냐라고 카카오톡을 보냈고, 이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A씨 측에서는 내가 진짜로 성범죄를 당했으니까 이런 카카오톡을 보냈다라고 아마 주장을 할 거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쨌거나 그렇게 카카오톡을 보냈대요. 미투 운동 지금 막 이런데 나한테 사과할 마음 없어? 강간이 있었다고 주장하는 때로부터 약 1년이 7개월 정도가 지난 후에.
뭐 한 7개월, 1년 7개월.
네.
근데 또 연달아서 뭐 시점이 바로 연달아 있는지는 확인이 안 되지만 같은 해에 이 A 씨가 김건모 씨한테 모바일 게임 초대 메시지를 보냅니다.
네. 네.
그거 알죠? 그 하트 이렇게 눌러주면 그 하트 생기고
제가 옛날에 그 좀 보내봐서 아는데요. 보내봐서 아는데 그거 일일이 보낼 때 있잖아요. 저 다 확인하고 보내요.
다 확인하고 보내요.
왜냐면 그거 혹시나 전에다
그래서 생뚱맞은 사람한테 보내면 굉장히 결례거든요. 이게 사실은.
신뢰거든요. 결례거든요.
이거를 보냈다? 저는 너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김건모 씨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답을 안 합니다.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그럼 미투 운동 언급을 도대체 왜 했냐?
쌩 하는 거죠. 네.
저는 앞에 비행기 사건과 뒤에 그 모바일 게임 보낸 걸로 봤을 때 뭔가 그 성적인 접촉은 분명히 있을 수도 있었겠다.
네. 성적인 접촉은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그 정도가 이 A 씨가 주장하는 것처럼 A 씨 의사에 반해서 폭행과 협박을 통한 강간이었냐?
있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렇게 보긴 어렵지 않을까 지금.
의사를 완전히 제압해서 항거가 불능한 상태로 해가지고 했던 그런 성관계였는가 성적 접촉이었는가에 대해 가지고는 지금 이 문자 메시지로 봤었을 때는 조금 그것과는 거리가 멀다.
조금 많이 어렵죠.
예, 어려워 보이네요.
김건모 씨도 이 A 씨를 무고죄로 고소했거든요.
음. 음.
둘 중에 하나죠. 이거 김건모 씨가 잘못이 있다면은 이제 강간죄로 처벌받을 것이고, 김건모 씨가 무혐의라면 이 A 씨가 무고죄로 처벌받을 확률, 이거는 거의 뭐 둘 중에 하나는 논리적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네. 제가 봤었을 때는 지금 이 2018년 3월 달 이런 문자 메시지 이제 미투 운동 언급하면서 사과할 마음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저는 어떻게 보냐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첫째 일단 이 A씨 같은 경우는 김건모 씨한테 조금 어찌됐든지 간에 화가 나거나 서운한 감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뭔가 있었을 것 같아요.
뭔가 있었을 거예요. 뭔가 기분 나빴던 부분이 어느 정도 있었을 거예요. 그게 뭐 정말로 뭐 약간 좀 너무 강압적인 뭐 성적 접촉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은 뭐 무시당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왜냐면 계속 카톡도 읽고 씹고 하니까. 근데 이 시기 때부터 아직 2년이 안 지났단 말이죠. 2020년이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휴대폰을 쓸 때 2년 정도 쓰지 않습니까? 2018년 3월에 네, 언급했을 때 이때 누군가한테 코치를 받았을 가능성도 있어요.
2018년 3월에 미투 운동을 언급했을 때부터요? 네네네네.
혹시 그 용석영이 될 수도 있고 제3자가 될 수도 있고, 이것도 휴대폰 포렌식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휴대폰 포렌식에서 형의 코치를 받았거나 아니면 뭐 다른 변호사라던가 아니면 왜 있잖아요.
아, 그때 이미 강형의 코치를 받았다.
입만 변호사나 뭐 아니면은 입만 변호사.
누구 변호사요?
그러니까 입만 변호사나 아니면 뭐 입변들이나 뭐 정말로 뭐냐 어디 좀 주워들은 형아들 있잖아요.
입변들.
그런 분들한테 뭐 코치를 받고 이때 가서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서 이런 카톡이나 문자를 보냈을 수도 있다.
그럴 수,
예.
충분히 그럴 개연성은 있어 보이네요. 왜냐하면 앞뒤에 제주도 문자와 이 모바일 게임 초대 문자가 없으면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억측일 수 있는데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고, 그 가능성 하나, 그리고 어쨌든지 성적 접촉은 있었고 그 뒤에 김건모 씨가 이 A 씨에 대한 뭐 태도가 A 씨가 느끼기에 자존심이 상했거나 뭐 분명 그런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이 들고, 그렇다면 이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 봤을 때 이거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하기는 저 어려워 보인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저도 그렇게 봅니다.
오늘 예측 하나 또 합니다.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예측이라고 비난할 수도 있는데,
그렇죠. 맞아. 변호사가 예측을 그거밖에 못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적어도 김 변호사랑 저는 이 문자 가지고 있었다면 저는 고소대리 안 합니다. 이거 억만금을 줘도 안 합니다.
저도 안 해요. 왜냐하면은 좀 많이 힘들거든요. 이 상황 자체가.
과연 김건모 씨는 배트맨 티를 입고 대중의 앞에 복귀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저의 마지막 멘트는 진짜 진실대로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이게 특히 형사사건 같은 경우는 누구를 고발하거나 고소하거나 또는 누구 뭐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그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릴 수도 있는 건데 그거 고소고발 이용해가지고 뭔가 조금 뭘 해보려고 하는 나쁜 분들, 그거 진짜 나쁜 거고요.
아, 진짜요.
그거 정말 나쁜 거고, 그 다음에 가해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되도 않은 변명해봤자 뭐 사랑했던 사이였어 이런 변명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것도 쪽팔리잖아요. 사실 잘못했으면 잘못한 거 인정하고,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변호사가 그런 거 막아줘야 되는 게 아니냐고 하는데, 변호사는 모 선생님처럼 없는 사실을 있도록 만들거나 있는 사실을 없도록 은폐하지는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부탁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ent a car you can't afford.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 Put the pedal to the floor. Flame your lighter, take a smoke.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 Doesn't matter if the sun goes down. We'll still be up, still be up. Don't care about the place we.